자, 여러분들 지금 중간고사 기간이죠. 어, 이제 중간고사 기간을 들어와서 어, 조금 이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뭔가 없을까 생각하다가 어, 이 정도는 꼭 좀 필수적으로 알고 가자라는 내용들만 좀 간추려서 어, 조금 팁, 어, 문제를 좀 빨리 풀 수 있는 팁들, 어, 그런 것들에 대한 어, 내용을 몇 가지 정리해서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어, 참고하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어요. 자, 먼저 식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외워야 되는 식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자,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고 곱해서 어, 일인 숫자. 자, 두 개를 더했을 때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고 곱해서 일인 숫자. 어, 예를 들어서 가장 이제 기본적인 예시로 이렇게 주어지고 이렇게 물어보죠. 첫 번째, 어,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을 구하라. 이렇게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할 거야 아마. A 더하기 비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그지? 그렇게 해서 이걸 음, 일에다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계산을 할 거야. 그지? 이런 것들은 뭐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정도, a 네제곱 더하기 b 네제곱 정도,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아마 계산이 가능하겠지. 이렇게 물어본다면 이렇게, 그지? 어떤 식으로 변형을 해서든 여러분들이 풀 수 있어요. 아, 근데 이제 계산이 조금 복잡하다라는 것 뿐이지. 근데 이걸 예를 들어서 요까지만, 요까지만 돼도 좀 괜찮은데 이 네제곱 이후부터는 조금 복잡해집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게 과연 어떤 정체냐, 이, 이게 왜 중요하냐, 이걸 좀 여러분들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면은 어, 뭐 이게 방금 적어놨던 에이 육제곱 더하기 비 육제곱, 어, 이거는 일 초 만에 답 나옵니다. 답은 입니다. 이렇게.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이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자, 먼저 보게 되면은 음, 이 숫자, 자, 먼저 일단 중요 표시 좀 해놓고, 정체가 뭐냐라는 거지. 얘는 사실은 오메가입니다. 오메가. 오메가. 어, 여러분들 이제 삼 차 방정식을 공부했겠지. 물론 안 한 학생도 있겠지만, 어, 만약에 공부했다면 이 오메가라고 하는 이 개념은, 이 숫자 또는 개념은 여러분들 중간기사 기말고사를 관통하는 핵심적인 내용이니까 필히 외워놔야 됩니다. 공부해놔야 돼요. 자, 그럼 이게 왜 오메가냐? 간단히 한번 설명을 좀 해보면, 이런 거야. 어, 여러분들 이제 뭐 중삼의 실력으로 이 식을 이제 요 A와 B를 관찰을 해보면 중삼 입장에서 이렇게 합니다. 어, 자, 중삼 입장이야. 자, 요, 요 식을 바꿔봐봐. 요렇게 B를 마이너스 A 빼기 일로 바꿔봐. 그리고 여기다 대입을 해줄 수 있지, 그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A에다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은 일이 되고 요거 정리하면 A 제곱에 플러스 A에 플러스 일은 영이 됩니다. 그지? 요 식의 양변에다가 A 빼기 일을 딱 곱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곱해주게 되면은 이게 A 세제곱은 어, 일이 됩니다. 그지? 자, 이렇게 해서 이 A라고 하는 애는 정체가 아, 이렇게 읽어주는 거야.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고 곱해서 일인 애는 세제곱하면 무조건 일 되는 애네. 이렇게. 마찬가지로 요 식을, 요 식을 A에 관해서 정리해서 A를 마이너스 B 빼기 일로 고쳐서 쭉 대입해서 계산을 해보게 되면, 식을 정리해보게 되면 B 세제곱은 일 됩니다. 이걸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이거는 이 숫자는 어, 세제곱에서 일 되는 숫자구나. A와 B가 각각 세제곱에서 일 되는 숫자구나. 이해되지? 자, 이걸 만약에 고일의 관점에서, 여러분들 관점에서 좀 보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어, A와, A와 B를 두 근으로 가지는 이 차 방정식. 자, 이 차 방정식을 작성을 해보게 되면 이렇게 되지. 자, x제곱에 마이너스 a 더하기 b에 x에 더하기 일은 영이 되겠지, 그지? 여기 에이비가 오는 거지, 원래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두 근의 합이 오고 여기 두 근의 곱이 온단 말이야. 근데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지금 일인 상황이야. 그래서 뭐냐면 x제곱 플러스 x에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하는 식이 나오고, 그지? 이 방정식의 두 근이 a와 b인 거야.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 x 빼기를 딱 곱해주게 되면 어떻게 돼? x 세제곱 빼기 일은 영이 되면서 x 세제곱이 일 됩니다. 요 삼 차 방정식의 두 근도 여전히 에이비인 거야. 나머지 근 하나는 일이겠지. 그지? 그래서 지금 이게 세제곱, 요, 여기, 여기 넣을 수 있죠, 여기다가. 그래서 세제곱하면 일 되는 숫자고 b도 마찬가지. 여기 넣어주게 되면 세제곱하면 일 되는 숫자가 되는 거야. 이해되죠? 그래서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 좀 더 정체를 살펴보기 위해서 지금 요 방정식의 두 근이라고 했잖아, 그지?
요 방정식의 두 근이 에이비다. 그러니까 뭐가 필요하냐면 음, 근을 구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근의 공식에 근의 공식에 대입을 해서 생각해보게 되면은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오메가예요, 오메가. 자, 그래서 어, 일단 이런 숫자가 나온다. x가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일 때 또는 x가 이분의 마이너스 일 빼기 루트 삼 아이일 때 이런 말이 나오면은 음, 이거는 세제곱해서 일 되는 숫자야 이렇게 기억하면 되는 거지. 요거랑 요거 이렇게, 그지? 어. 자, 그 다음에 계속합니다. 이게 너무 쉽게 나오면은 누구나 다 풀어내버리기 때문에, 그지? 기초적인 개념이 없어도 곱셈공식 변형만 알면은 풀어내버리잖아, 그지? 그래서 어렵게 낼수록 모양이 바뀝니다. 자, 요식. 요식 보이지? 요식. 요식. 기억하세요. 요거, 요거, 요거. 자, 그러면은 요걸 좀 변형을 해보게 되면은 양변을 x로 나눠봐. 이걸. 이걸 x로 나눠봐. 그러면 x 더하기 x분의 일이 마이너스 일일 때 이렇게 문제가 시작돼도 얘는 오메가입니다. 얘는 세제곱하면 일 되는 숫자가 된다 이 말인 거지. 무조건. 이 x는 세제곱하면 일 되는 숫자야 이렇게 기억하는 거야. 왜 이게 중요하냐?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얘는 얘는 앞에서 첫 단원에서 곱셈 공식 변형으로 물어보는 거지. 두 번째, 어, 음, 두 번째, 여기는 이 차 방정식이지, 그지? 이 차 방정식. 그지? 그리고 얘는 삼 차 방정식입니다. 요거는 삼 차 방정식. 이 문제가 나머지 정리에서도 똑같은 패턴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필히 외워줘야 돼요. 중간기사, 어, 중간고사부터 기말고사까지 관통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도 봐. 여기 a제곱 더하기 a 더하기 일은 영 보이지? 요식. 음, 꼭 기억해야 돼. 자, 어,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일반적인 문제는 풀 수 있어요. 곱셈 공식. 어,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해서 이렇게 구할 수 있다고. 자, 근데 만약 변형이 돼서 이렇게 나온다면, 이제 이 내용이 이해가 됐다면 이렇게 물어봅니다. A의 칠 승에 더하기 B의 십 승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봐.
구할 수 있겠어 이거? 이 개념을 모른다면. 자, 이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할 때는 이게 이 짝을 이뤄야 되지, 그지? A제곱 더하기 b제곱 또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또는 a 네제곱 더하기 b 네제곱 이렇게 이 지수가 같을 때 우리가 쓸 수 있다라는 거야. 곱셈 공식 변형이라고 하는 건. 근데 얘는 지금 이게 지금 다르잖아, 그지? 이게 난감하다라는 거야. 그래서 숫자를 딱 봤더니 숫자를 봤더니 아, 이게 지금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고 곱해서 일이구나. 이거는 a와 b는 각각 세제곱하면 일 되는 숫자구나. 그러면 세제곱하면 일 되는 숫자라며, 그지? 그럼 얘는 a 세제곱의 제곱에다가 a를 고칠 수 있지. 그 다음에 b의 십 승은 b의 세제곱의 세제곱에다가 곱하기 b 이렇게 적을 수 있겠지. 근데 얘가 일 돼버린단 말이야. 얘가 일. a 세제곱과 b 세제곱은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a 더하기 b와 같은 겁니다. 그 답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뭐 볼 것도 없는 거지. 그지? 음. 자, 어, 그래서 또 다르게 또 그러면 이것만 기억하면 되느냐? 이 숫자를 잘 봐야 돼요, 이걸. 그래서 이게 너무 노출돼 있고 학교 선생님들도 다 알고 어, 유명한 이제 내용이다 보니까 노골적으로 이렇게 주면은 조금 너무 눈에 띄겠지, 그지? 그래서 곱셈 공식에서만 우리가 제한식에 생각해 보게 되면 이렇게 줍니다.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일이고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이 마이너스 일일 때 이렇게 일일 때 똑같이 뭐 예를 들어서 a의 이천이십일 승에 더하기 b의 이천이십일 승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올해가 이천이십일 년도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요거와 요거 이제 요런 것들이 나오면 곱셈 공식 변형을 이용해서 a 곱하기 b를 구할 수 있지. 구해보는 거야. 그래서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니까, 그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고 여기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일 되고, 그지? 마이너스 이에이비 이렇게 되니까 아, 이거는 a 곱하기 b가 그지? 일이고 일이라는 또 뜻이네 이거. A 곱하기 b가 일이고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일이구나. 음, 보이는 순간 딱 생각해야 돼요. 얘는 세제곱하면 일 되는 숫자. 세제곱하면 일 되는 숫자야. 그럼 만약에 이런 걸 물어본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했던 방법대로 지수를 조금씩 바꿔주면 됩니다. 이 당황하지 마세요. 이거 별거 아닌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변형해주게 되면 어떻게 돼? 자, 어, 이천이십이를 그지? 삼으로 나눠주면 되겠지, 그지? 삼, 육, 십팔에다가 이십이니까 삼, 칠이 이십일에 십일이니까 삼, 삼, 구, 이가 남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a 세제곱에 몇 승에다가 방금 곱하기 a 제곱이 남고, 그 다음에 b 세제곱에 몇 승에다가 곱하기 b 제곱이 남으니, 그지? 얘가 일 돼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결국은 a 제곱 더하기 b 제곱과 같은 겁니다. 근데 그게 이미 답으로 주어져 있지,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이렇게 바꾸는 이 문제 내용. 더해서 마이너스 일 되고 곱해서 일 되는 숫자 꼭 기억해야 됩니다. 어, 변형이 상당히 심합니다. 얘는 요렇게 식 보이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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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식이나 요 식, 그지? 그 다음에 요 식, 요거는 이제 중간고사 범위에서는 안 나오겠지. 어, 요런 식이 나온단 말이야. 아니면 복소수가 여러분들 시험 범위니까 이런 숫자들을 준단 말이지. 자, 이해됐죠? 자, 그러면 어, 나머지 정리에서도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나머지 정리의 저 숫자가 어떻게 나오는지. 어, 여러분들 이런 문제 아마 봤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x 십오 승에 더하기 x, 어, 십삼 승에 더하기 x 십 승 더하기 뭐 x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일을 x제곱 더하기 x에 더하기 일로 나눈 나머지 구하라. 야, 이건 난감합니다. 이거 방금 설명한 내용을 모르면 이거 엄청 복잡해요. 자, 근데 요 식이 눈에 익어야 되겠지, 이제. 요 식. 눈에 탁 들어와야 됩니다. 아, 이 숫자는 세제곱하면은 일 되는 숫자야, 이렇게. 이해되죠? 이렇게 외워놔야 됩니다. 그럼 이게 왜 중요하냐? 자, 보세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나머지 정리해서 요걸 그대로 식으로 옮기면 이렇게 되겠지. 어, x 십오 승에 더하기 x 십삼 승에 더하기 x 십 승에 더하기, 어, x 삼 승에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일을, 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을 큐엑스, 나머지가 r이라고 하자. 여기 지금 일 차식이 오겠지. 일 차 이하가 오겠지. 그지? 요렇게 적을 텐데 지금 문제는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된다라는 거야. 그지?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좀 곤란한 상황이야. 근데 얘는 이미 여러분들이 세제곱하면 일 되는 숫자다라는 걸 알고 있다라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걸 뭉퉁그려서 한 방에 다 이걸로 나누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해도 되죠. 이 식 전체를 이걸로 나누는 게 맞지만 각각을 나누어서, 그지? 각각을 나누어서 그 나머지를 다 더한 게, 어, 얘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요 개념은 나중에 나머지 정리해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각각을 나눠도 돼요. 근데 이거 세제곱하면 일 되는 숫자라며, 만약 이렇게 해봐. 그러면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면 세제곱하면 일 되는 숫자, 그러니까 요 숫자지. 요거 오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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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가 요 숫자다 생각하고, 이게 항등식이잖아, 그지? 항등식. 그럼 여기 넣는다 생각해봐. x자리에 다 이게 다 넣는다 생각해봐. 그러면은 얘는 날라가 버리는 거지. 그러면은 세제곱하면 일 되는 숫자인데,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얘는 얘는 x 삼승의 오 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지. 얘는 일인 거야. 그 다음 얘는 얘는 x 세제곱에, 그지? 네 제곱에다가 x를 적을 수 있지. 얘는 일인 거지. 그러니까 이건 x만 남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 x 십승은 x 세제곱에 세제곱에 x, 그지? 그러니까 더하기 또 x. 그 다음 얘는 얼마야? 일이지. 얘는 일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뭐 그대로 x제곱, 그지? 얘는 그대로 일로 나오고 끝나버렸죠. 어, 정말 복잡한 게 한순간에 정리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얘는 x제곱에 더하기 이엑스에 더하기 삼이 되겠지? 그지? 근데 이걸로 나눈 나머지라고 질문을 했으니까 어떻게 돼야 돼? 이게 지금 일 차 이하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각각을 나누어서 지금 보니까 이 차가 나왔어. 안 돼. 차수를 떨어뜨려야지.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꿔주는 거지. x제곱 더하기 x에 더하기 일에 더하기 x 더하기 이렇게 해서 나머지는 바로 얘가 됩니다. 이렇게. 그지? 너무 쉽게 풀지, 풀리지 이게. 응? 지수가 아무리 커도 이런 것들 지수가 아무리 커도 이게 뭔지만 알고 있으면 금방 풀어버립니다. 그러니까 필히 외워야 되는 어, 식이죠. 선생님 여러 번 이야기합니다. 자, 다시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고 곱해서 일인 숫자. 그지? 음. 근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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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이제 요 보면 요 식이나 요, 요, 요 결과 요거나 요 일 차, 요 이 차식 기억해야 돼요, 형태를. 요 이 차식의 형태. 그 다음에 요 숫자도 기억해야 됩니다. 복소수로 나오니까. 그 다음에 요 식을 변형한 요것도 기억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자매품. 두 번째 기억해야 되는 식 하나. 자매품. 방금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었지. 근데 더해서 일인 숫자와 곱해서 일인 숫자 기억해야 됩니다. 자, 이거는 어, 이것도 오메가예요. 오메가. 오메가. 근데 요거 이렇게 해볼까? 아까 이제 중삼 고일 개념으로 이제 수준으로 설명을 했는데 이제 고일 개념으로 수준, 어, 설명하겠습니다. A와 B를 두 근으로 가지는 가지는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해 보면, 자, t제곱에, 아니지, x로 할까? 자, x제곱에 이렇게 되죠. a 더하기 b의 x 더하기 에이비는 영 이렇게 되겠지. 물론 이차항의 계수는 일이라고 보는 거야. 그럼 여기서 x제곱에 빼기 x에 더하기 일은 영이라고 하는 식이 나오고, 요 식 양변에다가 어, x 더하기 일을 곱하게 되면은 어떻게 돼? x 세제곱 더하기 일은 영이 되면서 얘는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일 되는 숫자입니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자, 더해서 일 되고 곱해서 일 되는 숫자. 요식 기억할 것. 그 다음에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일 된다라는 거. 그러면은 요식을 조금 변형을 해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지. 앞에 설명한 대로 설명한 대로 x로 나눠버리면 x 더하기 x분의 일이 일 되는 숫자. 그지? 그리고 요걸 실제로 x값을 구해보게 되면, 근의 공식에 넣어서 구해보게 되면은 x가 어, 이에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가 나온다. 그래서 x가 또는 a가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라든지 또는 이분의 일 빼기 루트 삼 아이가 나온다면, 그지? 음. 세제곱하면 일 되는 숫자다라고 기억해야 됩니다. 이거, 그 다음에 요거, 요 숫자, 그 다음에 요 숫자, 요렇게 기억해야 돼요. 응? 어. 그러면은 이제 문제의 형식, 패턴은 똑같습니다. 나머지 정리에서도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곱셈 공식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일단은 이상하다 생각해야 돼. 이거 짝이 안 맞으니까, 그지? 숫자 자체가 안 맞으니까. 이거 이외에도 할 이야기들은 너무 많습니다. 이 오메가에 대한 이야기는 더해서 일 되고 곱해서 일 되는 숫자, 여기에 대한 이야기들은 하루 종일 이야기해도 뭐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어, 여러분들 시험 범위 전 범위에 걸쳐서 영향을 미치는 내용이니까 꼭 기억할 필요가 있겠지. 자, 그래서 두 가지씩을 소개했으니까 어, 잘 기억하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